어, 삼 단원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를 우리 지난 시간 같이 하면서 칠 강을 우리가 같이 하게 되어졌었는데, 오늘은 이제 팔 강을 하게 되어지는 시간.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바, 어, 예수님을 가장 잘 안다고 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제자들?
제자들.
어, 제자들이었어요. 삼 년 반을 같이 먹고 자면서 그 수많은, 어, 이와 같은 그 함께하는 생활들, 말 그대로 공동체 생활, 그죠?
기적.
정말 가족 이상의, 가족 이상, 가족들도 하루를 이렇게 삼 년 반 동안 거의 떨어짐 없이 한 가족이 이렇게 살지를 못할 것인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삼 년 반을 거의, 거의 떨어짐 없이, 어, 같이 먹고 자고 수많은 시간들을 함께 하면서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잘 알았던 사람들이었다. 근데, 어, 우리가 오늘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삼 년 반 동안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의 믿음이 어땠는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됐어요? 어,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리시기 전 이틀 전까지도, 어, 이틀 전까지도 예수, 제자들은 분명하게 예수님께 얘기했죠. 이제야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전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그러니까 이틀 전이면 뭐 삼 일 전이라고 하면 거의 수요일 정도쯤에, 어, 분명하게 또 예수님, 아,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제서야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겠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어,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다고요? 우리 페이지에, 어, 페이지에, 음, 이십오 페이지 밑에서 세 번째 줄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결국,
아니야, 너희는 아직 잘 아, 알지 못해. 결국 나를 믿지 아, 않으므로 다 나를 떠날 거야.
네, 예수님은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다. 뭐라고? 아니야, 너희는 아직 나를 알지 못해. 어, 결국 나를 믿지 않으므로 다 나를 떠날 거야. 어, 라는 말씀들로 하게 되어졌다. 제자들은 아, 무슨 말씀하세요? 어, 어, 제가, 그리고 제와 저가, 그리고 저희들 모두가, 그리고 또 제가, 특히 저가 제 목을 내놓고라도 어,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라고 했던 이런 모습이었다.
네, 예수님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그 정도로, 어, 그 정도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쉬운 문제가 아니었다.
잠깐만, 잠깐만요.
네.
저 한번 한번 제가 제자들 해볼 테니까 한번 예수님 해보세요.
네.
제가 해볼게요.
음.
주님, 저희가 이제야 알겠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는 믿겠, 믿습니다.
음.
어, 아니야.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해. 너희는 나를 알지, 아직 알 수 없어. 어, 결국 나를 믿지 않으므로 다 나를 떠날 거야. 어, 지금 이런 내용으로 그 시간들이 진행이 됐었다. 어, 뭐 미, 미리 맞춰본 내용이 아니니까 우리 서로가 힘들구만. 자, 그래서 오늘 어, 그러면 도대체 그러면 예수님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냐? 제자들도 믿지 못했던 믿음, 그러니까 예수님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 수 없었고, 예수님을 정확하게 믿지 못하고 자기들은 믿는다고 했지만 다 십자가 앞에서 도망가게 되어졌는데, 그렇다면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진짜 믿을 수가 있을까? 바로 우리 이십, 이십팔 페이지 오늘 여덟 번째 강, 여덟 번째 <clears throat> 강의 시간을 통하여 부활신앙, 그리고 부활의 복음으로 우리가 어, 나아가는 우리 시간들 되기를 원합니다. 자, 함께, 아니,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음, 이 번, 이 번으로 지금 검정색 글씨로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이십팔 페이지 이 번.
예수님은 그렇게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몇 년 전 한 선교단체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달 정도 말씀을 전할 기회가 있었다. 아이들은 열심과 열정이 있었다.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질문을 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어, 그랬더니 모든, 어, 아이들이 손을 들었다라고 얘기죠. 음, 자기들이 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나는 아이들에게 종이를 주며 예수님을 어떻게 믿었는지 적어보라고 했다. 예. 어, 아이들이 당황을 하며 한참을 망설이다가 한 글자 한 글자 쓰기 시작했다. 아이들의 답은 대부분 비슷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말 그대로 어, 예수님을 믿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그랬더니 손을 다 들었어요. 그러면 예수님을 어떻게 믿게 됐는지 한번 글씨, 글로 한번 적어보세요 라고 했더니 아이들이 당황을, 어, 하면서 당황을 했지만 어쨌든 한자 한자씩 적기 시작했다. 그러면 그, 어, 무엇으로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는가? 어, 그, 그 친구들이 지금 얘기한 게 아니고 지금 최지은이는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어졌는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 것인가? 얘기해 보세요.
저는, 저는 겸손하게 안 믿는 것 같아요.
어, 안 믿는 것 같아요.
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 같아요.
어, <laughs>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 같아요.
네.
아우, 그래도 대단하네. 그걸 알고 있다니. 어, 어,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보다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요. 야, 우리 최지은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음. 자, 김종민이는 그러면 예수님을 내가 믿는다, 믿어요?
아니요.
안 믿는 것 같아요?
네.
왜 안 믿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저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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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어.
그럼 노트를 왜 와?
그, 그 김종민이가 생각할 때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데 그러면?
예배 왜 드려?
예수님을 진짜 믿는다 그러면 어떤, 어떤 인생을 살게 되는 것 같아?
글쎄요.
응?
저요! 저요!
어.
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 부활의 실제가 되고, 그러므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어, 또 작은 예배 그리고 작은 교회를 세우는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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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뭐 그것만은 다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냥 억지로라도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사랑이 넘치며 또 기쁨이 넘치며 그 기쁨 속에 어, 모든 이들에게 이 사랑과 이 기쁨을 주고자 어, 모든 이들에게 기쁨으로 어, 전도하게 되어지는 복음을 전하게 되는 삶이 아, 부활의 증인이 되고 크리스찬이 되겠죠.
그래서 그래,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 아이들이 이제 한 장 한 장씩 쓴다고 했잖아요. 아이들의 답은 무엇일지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네.
방언을 받아서 믿었어요. 말씀 듣는데 편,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기도하니까 병이 나았어요. 우리 가족 다 믿으니까요.
아, 잘한다.
네. 어, 잘 읽었네요.
아,
아, 그래서 아이들이 뭐라고 대답했다고요? 방언을 받아서 믿었어요. 또는 말씀을 듣는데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또는 기도하니까 병이 나았다니까요. 아, 그래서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아, 우리 가족이 저 어릴 때부터 태어나면서부터 믿기 시작했으니까 저도 어, 뭐,
모태, 아, 맞아. 모태 장아찌! 모태 장아찌.
못해지나?
모태 장아찌에?
아, 모태 장아찌 저번에 그 선교사님 말씀하셨어요.
그, 그게
못해지나?
못해 장아찌 뭐야?
누가, 누구 어떤 선교사님이 얘기하셨지?
그 선교사님이 그때 목요일날 가서 했잖아요. 동영상 봤잖아요. S자, S자 기도운동.
그랬나?
모태 장아찌들은 뭐라고 했어요?
못해 장 그게 뭐야? 못해 장아찌가 뭐야?
어, 뭐 모태서부터 장아찌처럼 아주 그렇게 쪄들어 있는 어, 어, 그와 같은
장아찌? 쪄들었다고? 세준이가 그런 거네?
아니, 아니,
못해 장아찌.
어, 어릴 때부터 그와 같은 믿음으로 그것이 다인 것처럼 그냥 좀 뭐 몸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상황들, 그리고 모태 장아찌 같은.
어려워.
자, 그래서 우리 가족이 다 믿으니까요. 이런 어, 상황들로 어, 이제 친구들이 다 그렇게 다 물어봤더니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 그래서 수많은 기적을 경험한 많은 사람들도 예수님과 삼 년 동안을 함께한 제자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심을 믿지 못했다. 어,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게 되셨으니까 어, 예수님은 그렇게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수님을 그렇다면 어떻게 믿을 수가 있는 것인가? 이와 같은 것은 다른 종교들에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 뭐 방언이나 말씀이나 기도하다가 뭐 병 고쳐주고 뭐 이런 것들, 어릴 때부터 이런 것들은 다른 종교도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 그것을 통하여 예수만이 구원의 길, 예수, 예수님만이 어, 길과 진리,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어, 첫 번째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믿어라.
네.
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믿어야 된다.
네. 네.
음, 예수님은 어, 그와 같은 것으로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부활을 통해서 믿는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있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해 동일한 고백을 하기 시작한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부터의 제자들의 모습 속에 어, 그 이후부터 인생이 뒤집어지고 또한 어, 이와 같은 진정한 변화의 삶이 일어나게, 일어나게 되어졌다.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자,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네, 읽어보겠습니다.
저, 다시, 다시. 도마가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아니요. 다시, 다시.
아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네. 그제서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게 됐어요. 삼 년 반 동안 그 수많은 기적과 또한 여러 가지의 체험과 어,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물 위를 걷고 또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수만 명이나 먹는 여러 가지 너무나 많은 기적들, 병이 치유되고 하는 모든 것들을 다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예수님이 어떤 구약 성경의 엘리야 선지자의 현신처럼 아주 대단한 능력자 중에 한 사람으로, 이렇게 선지자 중에 한 명으로 정도, 어떤 좋은 선생님으로 어, 한 분 정도로 우리가 제자들이 이렇게 알고 있었던 제자들 가운데 죽음에 딱 설게 되어질 때 다 도망가게 되어진 것처럼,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완전히 십자가에서 죽고 어, 부활하심을 통하여 부활하신 몸으로 나타났을 때 그제서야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주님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게 되어지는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되어진다.
구 절이요. 하나님, 나의 하나님.
자, 요한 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러면 우리 김종민 읽어줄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또 그가 없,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말 그대로 오늘 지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가운데 어, 태초에 말씀이 계시며 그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 그대로 예수님이 누구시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이시면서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어, 하나님의 또 다른 한, 아, 또 다른 한 분의 하나님으로서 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또한 보게 되어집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우리 사모님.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다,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자들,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네.
예수님이 지금 사도 바울의 고백 가운데 예수님이 누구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다. 어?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인간 세상에서 어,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지를 보여주시는 그분의 형상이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 앞에 보이는 것들이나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이 어, 어, 이렇게 네, 어, 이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어, 탄생되어졌고 시작되어졌다. 어, 자, 히브리서 일 장 팔 절 우리 최지훈 히브리서 일 장 팔 절.
아들에 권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니, 규이니이다.
아멘. 바로 예수님이 누구시래요? 하나님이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요한 일서 오 장 이십 절 종민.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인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아멘. 예수님이 누구시래요?
하나님.
어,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다. 자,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사모님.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어, 말씀 가운데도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다. 어, 자, 로마서 구 장 오 절 최지훈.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아멘. 자, 어, 이처럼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 자, 그래서 오늘 어, 말씀 그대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도마는, 예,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요한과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동일한 고백을 하게 되고 있다. 뭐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당신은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당신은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자, 어, 이처럼 그 모든 어, 도마나 제자들이나 그리고 요한과 사 바울이나 이런 모든 어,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중심 속에는 예수님을 어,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 가운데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진다.
하나님.
그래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곧 어, 그가 곧 하나님이심을 선포하시는 사건은 바로 부활이다.
아멘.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그래서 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 우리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성자 하나님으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그 분명한 우리에게 주신 증거와 그 근거는 바로 뭐라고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선포되어지신, 내가 인정하면 하나님이 되고 내가 인정 안 하면 하나님이 안 되고가 아니라 어, 내가 인정을 하든지 인정을 하지 않, 않든지 온 전 우주에 그리고 온 인류에게 어, 선포하시는 사건, 바로 왕권을 선포하시면서 내가 어, 모든 인류의 왕이고 창조주 그리고 하나님이다라는 명백한 증거를 우리에게 왕권을 선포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부활.
자, 그래서 어, 두 번째로 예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심을 선포하시는 사건, 바로 부활이다. 로마서 십사 장 구 절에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어, 우리가 어, 어, 우리의 모든 인류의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시는 그분이 바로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가 확증되어지고 부활로서 예수님이 우리의 주 되심을 우리가 믿게 되어진다. 자, 모든 사람이 믿을 수 있는 증거, 부활.
저 읽, 저 읽을래요. 저 읽을래요. 저 읽을래요.
어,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 천하의 공의로 심판하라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는 바로 부활입니다. 해석해드렸습니다.
네, 모든 사람이 믿을 수 있는 증거, 바로 부활로 믿게 되어진다. 그래서 모든 인류에게 공평하게 어, 누구든지 믿을 수 있는 어, 뭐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니고 모든 인류에게 확인하면서 믿을 수 있는 바로 증거, 바로 부활을 통해서 믿게 해주셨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 정말로 믿게 되어졌다. 드디어 예수님의 제자들도 부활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게 됐는데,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 죽은 자 가운데서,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부활하신 후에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어, 이 모든 예수님의 하신 모든 말씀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어, 이처럼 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고 만나는 것은 바로 부활이 아니고서는 어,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바, 그리고 제자, 제자들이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믿었고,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그렇게 해서 믿었고, 그리고 어, 또한 사도 요한도, 베드로도, 또한 그 모든 초대교회 성도들도 바로 예수님을 부활로 믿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분명하게 어, 좀 전에도 얘기한 것처럼 뭐 수많은 친구들과 수많은 이들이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들이 뭐였어요? 나는 너는 어떻게 예수님을 믿냐라고 얘기할 때 나는 방언을 체험했어. 나는 어, 기도받는데 뒤로 넘어졌어. 또는 병고침이 막 일어나가지고 내가 이렇게 아토피가 심했는데 기도받았더니 어, 이렇게 예수님이 치료해 주셨어. 나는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
고등학교 답이다.
그렇지만 아, 아토피를 치료 안 해주시면 못 믿는 거예요?
아니야.
그러면 안 되잖아. 그죠? 뭐 또는
잘해줄 때만 믿고.
어, 잘해줄 때만 믿고 잘이 안, 내 맘대로 안 되면 어, 안 계신 것처럼 안 믿고, 이건 아니잖아요. 이처럼 어, 기도하니까 병이 낫단다든가 우리 가족들이 다 믿으니까 믿는다든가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에 어떤 사고가 나서 안 믿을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나도 그러면 안 믿는 거야? 이건 아니잖아. 어쨌든 이처럼 우리가 어, 온 인류에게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그 반석 위에 세워지는 믿음 속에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이 모든 인류에게 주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증거, 바로 부활을 통하여 우리 친구들도 그리고 앞으로 함께하는 모든 친구들도 이처럼 반석 위에 세워진 믿음 간절히 되길 원합니다.
부활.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어, 우리가 체험과 경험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다른 종교에서도 있는 그와 같은 어, 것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어, 사울도 그리고 어, 어, 사도 요한도 사도 베드로도 제자들도 그리고 모든 초대교회 성도들도 예수님을 부활로 믿게 되어지고 부활로 예수님이 어, 인생의 주인이시고 어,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 되심을, 하나님 되심을, 어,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심을 믿게 되어졌습니다. 우리 모두 또한 반석 위에 세워지는 믿음으로 그리고 모든 어, 우리 어, 영혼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또는 예수님 안에 있으면서도 흔들리는 그와 같은 어, 믿음 속에 있는 이들에게도 기쁨으로 이 부활을 전하며 <clears throat> 그들에게도 승리하는 인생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에게도 그리고 우리에게도 날마다 승리하는 인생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탄 마귀가 아무리 흔들려도 흔들 수 없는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